그냥 뒤로 넘어져도 그냥 벌떡 일어나는 해운년이 올해인데도 안 풀렸을 때는 문제가 있다. 조상이 막혔거나 내 정성이 막혔거나 분명히 그런 건 있다.
음, 음,
그래서 도와달라 매달려라. 우는 자식 젖주지 안 우는 젖 안 줍니다.
음.
조상님도 자손들이 살려달라 매달려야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우리 말띠분들.
네. 예. 자, 고생을 많이 하셨다는데 개개인이 다 틀릴 겁니다.
음,
우리는 대체적으로 공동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는 건데, 병오생 말띠가 올해 운이 나쁜 해운년은 아니에요. 나쁜 해운년은 아닌데 그 와중에도 고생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또 돈 버시는 분도 계시고, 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해운년의 기력을 따라간다면 운은 좋은 건 맞아.
음, 음,
맞는데 안 됐을 때는 아, 내한테도 무슨 잘못이 있나, 아니면은 내가 조상 대우를 소홀히 했다던가.
음,
인간은 조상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
음,
그거를 우리가 무속세계에서만 아, 이렇게 바라볼 게 아니고 일반인들도 살면서 조상 대우해갖고 조상한테 잘해서 손해보는 건 없어. 우리가 그런 말 있죠.
음.
웃는 얼굴에 침 뱉냐. 그쵸?
침 못 뺐죠?
마찬 못 뱉죠.
음,
똑같은 거야. 조상님 대우해갖고 조상님을 공짜로 절대로 안, 안 가지십니다. 원래 조상님 공짜밥 안 드시거든요. 내가 내 정성이 내가 노력해서 안 될 때는 조상님한테 매달리세요.
음,
신령님한테 와서 도와달라고 조상님한테 합의 들어가고 도와달라 하세요. 그러면 괜찮아. 근데 무생 말띠가 올해는 운기가 좋은데 그게 부족했다 그러면 조상 탓이야. 내가 조상 대우를 못했기 때문에 조상님이 배가 고프고 추운데 무슨 기운으로 도와주겠어.
음,
그쵸? 그 조상님한테 도와달라 하시면은 잘 돼요.
음,
또 무생 말띠는 뭐 말할 것도 없어. 너무 좋으니까. 만약에 그 성, 중요성준을 받았는데도 왜 안 되냐? 운을 안 받았으니까 안 되지. 운은 누가 줘요?
음,
신령님이 주고 조상님이 주시는 거야.
음,
천운이야. 하늘에서도 내려주는 운. 하늘 천자에 갖고 천운이 내려오는데 운을 못 받았으니까 무생 말띠는 그냥 뒤로 넘어져도 그냥 벌떡 일어나는 해운년이 올해인데도 안 풀렸을 때는 문제가 있다. 조상이 막혔거나 내 정성이 막혔거나 분명히 그런 건 있다.
음, 음,
그래서 도와달라 매달려라. 우는 자식 젖주지 안 우는 젖 안 줍니다.
음,
조상님도 자손들이 살려달라 매달려야지. 매달리려면 어떻게 해? 조상들을 먹이고 입혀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받아 드시고 그냥 계시겠어? 절대로 그냥 안 계시니까 무생은 올해는 그냥 그야말로 하늘을 찌를 듯한 운세인데도 그게 안 됐다고 했을 때는 조상의 덕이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경오생 말띠도, 경오생 말띠도 이 사람들도 워낙에 좀 급한 성격이 있는데 그걸 좀 내려놓으시고, 어, 올해는 운기가 좋은데도 왜 나는 안 돼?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내 기운이 부족할 때는 조상님 덕도 받아야 되고 신령님 덕도 받아야 되고 삼위일체가 돼야 되는데 그 중에 뭔가가 부족하니까 내 기운대로 올해는 안 됐다. 내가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됐을 때는 분명히 조상 덕이 필요한 겁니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오히려 이제 올해 잘 안 풀리면, 하반기 잘 안 풀리면 조상 탓을 하는 게 맞는 거네요.
음. 아, 그럼요. 왜 썼냐면 인간은 인간의 힘으로 착각을 하죠.
음,
인간들은 항상 무슨 착각을 하냐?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하니까, 내가 잘했으니까.
음,
아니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겠지. 그것도 있어야 되겠지만 조상님이 도와주지 않고 신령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인간이 아무리 날뛰어도 내가 한계야. 인간의 능력은 한계입니다. 그렇죠?
음,
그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게 조상의 힘이고 신령님들의 힘이죠.
음,
항상 저는 그렇게 말해요. 내가 부족할 때는 매달리세요. 살려달라고, 조상님들한테 살려달라고, 조, 저 신령님들한테 매달리세요.
음,
그러면 절대로 꺾지 않아요. 살려주십니다. 부족할 때는 힘을 빌리세요. 그것 또한 인간이 살아가면서 삶의 지혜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음, 음.
네.
우리 그 특히나 이제 무오생분들 운을 받아야 되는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어, 올해 거의 끝나서 운 이거 받아도 되는 거야?
네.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예.
어떻게 좀, 음,
받아, 지금도 받아야죠. 왜 운은 일 년이 옵니다. 일 년, 원래 초년, 처음에 새해 들어온 운들을 많이 받죠. 그러면 그 애가 뭐해 못하라는데 일 년, 운은 아직도 마흔일곱 살한테 중년 성주운이 들어와서 떠나지는 않았어요.
음,
지금도 받아도 안 늦습니다. 반드시 분명히 말하는데 마흔일곱 살이면요. 그 다음 해운년은 쉰일곱에 들어옵니다. 십 년이란 터미가 있어요. 그런데 그 운이 일 년 동안 기다리는데 항상 얘기하죠.
와,
내 집에 찾아온 손님은 내가 문을 열어줘야 내 손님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마흔일곱 살이 어디 대한민국 한두 분이겠어요. 그렇죠?
음,
운을 받으신 분들은 분명히 잘 될 거예요. 왜? 운을 받았는데 천 원에 천 원을 더하는 거야. 운맞이 할 때 마흔일곱 성조운을 받을 때 천조상님 만조상님 다 부르죠.
음,
신령님들 거동해 주시죠. 원 플러스 원보다 더, 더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내가 금전이 어렵거나 아니면은 내가 몰라서 못 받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계세요.
네,
성준이 뭐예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성준은 받아두면 좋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버릴 우리 아니에요. 찾아온 십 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귀한 천운입니다. 꼭 받으세요. 아직도 안 늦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